네, 결국 실리콘을 제거한 이유가 염증, 구축 혹은 보형물의 이동, 보형물의 이 비춤, 이물감인 경우가 많은데요. 결국 예뻐지려고 수술하는 거 아닌가요? 예쁨을 픽하세요. 에픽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홍진명입니다. 코 성형 후 다양한 이유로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데 이 보형물만 쏙 빼면 후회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걸요? 코성형 후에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하고자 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. 이 염증 및 부작용 발생 이후일 수도 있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실리콘이 이동하면서 코의 모양이 변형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또 다른 경우는 저도 일 년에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계시는데 모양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요. 실리콘 보형물의 이 이물감으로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어, 백 퍼센트 수술 전 코로 돌아가기는 힘듭니다. 정말 이 비개방 코성형으로 실리콘 보형물만 삽입했고 코끝은 또 전혀 건드리지도 않았고 보형물 넣고 이 실리콘에 피막이 생기기도 전에 제거했다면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전 코로 돌아갈 수 있겠지만 이런 케이스가 많진 않습니다. 일단 코 성형을 했기 때문에 내부 조직의 변화가 이미 어느 정도 생겼을 거고 흉 조직도 생겼을 수밖에 없습니다. 무엇보다 보형물이 오랜 시간 동안 이 자리 잡고 있던 공간이 갑자기 비면서 피부에 이 여분이 발생하거나 콧대가 확 낮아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콧등이 꺼진 것 같다고 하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. 콧대와 코끝을 또 자연스럽게 연결하던 보형물이 이렇게 빠지면서 이 단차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죠. 어, 가장 추천되는 방법은 기증진피 보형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기증진피는 이 기증자의 생체 조직을 진피 성분만 추출한 다음에 동결 건조해 놓은 제품입니다. 이 깨끗하게 세척하고 이 표피낭을 만들 수 있는 이 표피를 제거했을 뿐 아니라 혈관이나 땀샘, 모낭, 지방세포를 깔끔하게 제거하고 항원세포 역시 꼼꼼히 정리해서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나기 힘듭니다. 기증진피는 원래 내 몸에 있던 조직은 아니지만 내 몸에 들어와서 생착이 잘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실리콘이 차지하던 이 빈 공간을 채워주면서 실리콘이 가지고 있던 염증 혹은 구축의 우려가 거의 없기 때문에 실리콘을 제거한 이후에도 어느 정도 이 높이를 유지하고 싶다면 기증진피 보형물을 추천합니다. 기증진피는 압력이 좀 강하거나 염증이 남아있거나 혈액 공급이 잘 안 될 경우에 흡수가 잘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일단 보형물을 뺀 자리엔 이미 보형물이 피부를 늘려놓았기 때문에 피부의 압력이 많이 줄어든 상태이고요. 대부분 염증의 원인은 실리콘 혹은 고어텍스인데 그 보형물이 빠졌기 때문에 염증이 있더라도 확 줄어든 상태입니다. 실리콘 제거 후에 기증진피를 넣는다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넣었을 때 한 삼 밀리미터 정도는 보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메가덤 같은 경우에는 이 콜라겐 교차 결합술을 통해서 흡수율을 좀 줄이기도 했고요. 이 무엇보다 아예 없는 것보단 그래도 뭐라도 있는 게 없어진 콧대에 대한 상실감이 적습니다.
네, 결국 실리콘을 제거한 이유가 염증, 구축 혹은 보형물의 이동, 보형물의 이 비춤, 이물감인 경우가 많은데요. 생체 재료의 경우 염증, 구축의 우려가 일단 적고요. 기증 진피의 경우는 좀 주변 조직과 이 유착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추후 다른 위치로 이동될 확률이 조금 낮고요. 아무래도 실리콘보다는 이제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비침이나 이물감이 적을 수 있습니다.
부작용 면에서는 자가진피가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?
자신의 엉덩이 뒤쪽에서 진피를 채취하는 게 안정성 측면에서는 더 뛰어날 수 있는데요. 일단 한국인 피부 자체가 아무리 몸에서 가장 두꺼운 피부 부위에서 진피를 채취하더라도 두께가 충분히 나오지 않는 경우가 좀 많고요. 결국 보형물을 제거하는 사람은 수술을 좀 키우기보다는 최대한 보존적으로 수술을 좀 작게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자가 진피보다는 기증진피 쪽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럴 수도 있긴 한데요. 이제 실리콘을 정말 깨끗하게 그 자리만 빼면 괜찮은데 보통 뺄 때는 뭐 피막을 같이 제거하거나 이제 포켓이 많이 넓어지게 되는데 그 상태로 필러를 바로 넣으면 필러가 좀 터져서 오똑한 느낌이 잘 안, 안 생겨서 필러를 넣더라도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넣는 게 나아요. 어, 결국 선택의 문제겠지만 기증진피는 좀 차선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예뻐지려고 수술하는 거 아닌가요? 이 사람들이 보형물로 이 실리콘을 많이 하는 이유는 실리콘을 넣었을 때가 모양이 제일 예뻐서 그렇습니다. 기증진피는 예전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실리콘에 비해서는 이 수술의 높이를 보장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적고요. 이제 보형물에 대한 크지 않은 부작용 혹은 거부감이 없다면 첫 수술은 더 예쁜 결과가 나오는 선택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피치 못할 사정으로 보형물을 제거하게 되었을 때는 기증진피를 추천드리고요. 보형물 제거 이후에도 이 콧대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예쁨을 픽하세요. 에픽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 홍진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